자, 이제 풍수 잠깐 터치하고 갈게요. 여기가 1, 2, 3, 4, 5, 6, 7, 8, 9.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야. 구운. 자, 구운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라 그랬죠? 구운이 2024에서 2043년. 자, 풍수의 구운. 자, 그럼 구운이라는 의미가 뭐냐? 자, 일단 주역에서는 자, 여기가 감궁, 여기가 건궁, 진궁, 손궁, 건궁, 태궁, 간궁, 이궁. 자, 이 이자가 무슨 이자? 이거? 예, 이별 이자, 떨어질 이자. 자, 여기가 구운 하면은 이궁이에요. 자, 이 하면은 뭘 뜻하냐면 화야. 화. 괴로는 이렇게 중간이 비었어. 촛불 보면 중간이 비었어요. 거기 이렇게 손가락 넣으면요, 안 뜨거워. 문제는 거기까지 <laughs> 들어갈 때가 뜨겁지. 구운은 무슨 운? 화운. 자, 그럼 화가 상징하는 게 뭐냐? 자, 이걸 찾아야 돼. 자, 화. 일단 뭐죠? 화 하면 생각나는 거? 화난다. 화병. 미. 아름답다. 그죠? 화려하다. 그쵸? 그럼 화려한 직업, 화려한 물상. 방송, 연극, 영화, 미용, 또 화장품, 이런 거. 전기, 전자, IT. 또 가장 요새 한 이슈로 떠오르는 거. AI, 또 VR, Virtual Reality, 가상현실, 메타버스. 자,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정신, 정신. 정신, 문명, 학문, 철학, 명리, 풍수, 역학. 지금 명리 공부하는 젊은 세대들 무지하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렇다고 물질을 추구하지 말라는 얘기냐? 그건 아니에요. 이제 사람들이 더 정신적으로 성숙해지고 정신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하다. 또 불은 속성이 어때요? 위로 확 올라가죠, 그죠? 위로 높이 떠가는 거. 우주, 항공, 드론, 주식, 코인.
자, 이거 중요해요. 주식, 코인, 바이오, 제약. 자, 그러니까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 그죠? 문제는 지구온난화가 심해진다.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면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겠죠? 미세먼지 더 많아지겠지? 그 다음에 전파를 타는 거, 방송, 유튜브, 미디어. 자, 근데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뭐 이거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뭐야? 이거지. 우리가 하는 거는 철학이잖아. 자, 그러고 이거, 이제 이거 뒤처지면 안 돼요. AI. 챗 GTP 알죠? 챗 GTP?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 여기 인터넷 이런 것도 계속 성장할 것이다. 여기 하면은, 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역을 봐야 되겠지? 지역. 자, 여기가 북쪽입니다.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가 동쪽, 여기가 서쪽이에요. 그럼 구자가 어디 있어요? 남쪽에 있지, 그지? 그러니까 막 남쪽이 가장 중요한 방이야, 구운에는. 남쪽이 뭐 있으란 얘기냐? 여기에 산이 있어라, 그 얘기야. 남쪽에 산. 어? 남쪽에 산. 그러니까 남쪽에 산이 있으면 당연히 그 반대편인 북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북쪽에는 물이 있겠지, 그지? 자, 이터. 이게 구운터예요. 관악산 이렇게 해서 관악산, 그지? 자, 관악산 앞쪽, 있죠? 관악산 앞쪽이 뭐야? 거기가 강남이죠? 응? 여기 한강 있죠? 자, 여기 제일 중요해요, 요거. 요거 참. 자, 그럼 청계천 이렇게 서울 중심을 통과하죠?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종로, 저쪽으로 가면 을지로야. 청계천을 사이에 두고 이쪽 남산 쪽으로 가면 중구, 이쪽으로 가면 종로구. 그럼 어디가 구운터일까? 중구지, 중구. 근데 중구가 낙후돼 있었죠. 이제 구운에 그쪽이 개발된다고. 그 다음에 야, 요거. 아까 얘기했지. 이게 뭐예요? 이괘라고 했지, 이괘. 자, 요거는 남자고 요건 여자예요. 양은 남자, 음은 여자예요. 근데 가운데 있는 여자지. 자, 이렇게 양이 두 개고 음이 하나잖아요. 그럼 홀수를 따져, 홀수로. 홀수니까 뭐 여자죠. 그죠? 여자인데 가운데 있지. 중녀. 그러니까 나이 한 30, 40대 되는 여자들. 그 사람들이 판치는 세상이다. 그러니까 뭐야, 구운에 30, 40대 젊은 여성분들이 명리 공부 무지하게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 어? 그 여자를 잘 모셔야 돼, 안 모셔야 돼? 이게 희한하게 정책적으로 그걸 개발하잖아요. 그것도, 그 개발도 가만히 보면 풍수운 따라가서 한다고. 지금 봐, 영등포, 문래동, 양평동 굉장히 낙후돼 있었어요. 지금 개발 무지하게 하고 있어요. 자, 요거 끝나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이룬으로 가. 이건 언제부터? 2044년부터 2063년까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